안녕하세요. 천금만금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다들 건강들 하시죠? 음. 절대 아프지만 않고 열심히 일만 할 수 있으면 정말 행복한 겁니다. 정말 하시는 일 다들 잘 되시고 모든 일을 뜻한 바 이루시길 꼭 바라겠습니다. 아, 일단 제가 그렇게 응원한 곱버스 참 안타깝게 됐죠. 뭐 곱버스 인버스 하신 분들은 많이 손해봤지만 많은 분들이 주가가 이천오백오십이 넘는 바람에 다들 기뻐하시니까 그 기쁨을 위안 삼고 제 마음을 접겠습니다. 한 저는 한 사십 퍼센트 사, 손해봤나요? 한 천만 원 치면 한 사백만 원 손해봤죠? 그렇더라도 저는 분명히 이렇게 시국이 어수선하고 무슨 무역 교류가 일어나고 무슨 발전이 있겠나 싶어서 경제가 어두운 쪽으로 바라봤습니다. 또 과거에 삼월 달에 진짜 그런 경우도 있지 않았습니까? 끝없이 추락하던. 그렇게는 안 돼도 이천백까지는 내려가겠지 하고 칠월 달에 들어갔더니만 이렇게 우리 곱버스 모든 걸 거신 분들한테 이렇게 큰 마음의 상처를 주네요. 그렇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. 이건 인생에 있어서 많은 기회 중에 한 번 잃어버린 겁니다. 만약에 크게 오십 퍼센트 이상 손해나신 분들도 너무 개념하지 마시고, 전 지금 한 사, 오 일째 이제 주식 안 봅니다. 지금 삼천, 곱버스가 삼천오백 원은 되나요? 그냥 근데 제가 지금 돈이 필요해서 조금씩 빼서 써야 되는 형편이 됐습니다. 제가 벌써 지금 석 달 이상을 놀고 있죠. 그것도 또 실업급여가 두 달 잘못되는 바람에 받은 돈 도로 토해내고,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 이제 제대로 한번 받았습니다. 백육십팔만 몇천 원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기쁜 소식은 제가 다음 주에 분당으로 일을 하러 갑니다. 아는 동료가 도와줄 수 있고 이래서 마음이 좀 편합니다. 그 앞전에도 하루 일당 십삼만 원짜리 신호수 일자리가 들어왔는데, 이거는 저기 항타기 기초공사하는 페로다 따라다니는 신호수라 영 자신이 안 쓰더라고요. 물론 체력이 좋았을 땐 그 일 아무렇지도 않게 해냈을 텐데, 이거는 나 혼자서 페로다 뿐만이 아니고 기본 또 부수적인 일도 해내야 되는데, 아, 그 저 뚜껑 덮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힘듭니다. 다리 알도백이고. 그래서 제가 그 일자리 구해준 친구한테 미안하다 그러고, 또 마침 제가 송파 헬리오시티에 안전관리사로 그 이, 일할 때 안전 그 관리사, 그러니까 보조죠. 음, 일할 때 거긴 한 이 년 이상 일했을 때 같이 일했던 동료가 분당에 팀장으로 가 있습니다. 그분이 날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일을 시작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몸만 안 아프면 최고입니다. 제가 구월 이십일일 날 정말 뇌졸중하고 비슷한 증상을 겪고 나니까 아, 완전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. 그 자기가 평생 겪어보지 못한 일을 그 당시 처음으로 한번 겪어봤거든요. 말이 안 되죠. 몸의 균형도 못 잡죠. 또 뭐 막 사물은 두 개로 겹쳐 보이죠. 완전 뇌졸중이죠. 일일구를 평생 처음 타고 응급실을 갔었습니다. 조상이 도왔는지 하늘이 도왔는지 그 많은 검사 결과 아무 이상이 없다고 결라, 결과가 나와서 지금은 그냥 혈액에 좋은 석 달치 약 처방받고 석 달 후에 가서 그냥 그 후로는 약을 끊어도 상관없다는 그 건국대학교 유명한 교수님이 그런 진단을 내리셨습니다. 그거는 뭐 여러 사람이 같이 이렇게 회의를 하죠. 한 사람 개인 생각이 아니고, 제가 엠알아이를 세 번 찍고 엠알에이, 뭐 씨티, 뭐 다 해서 병원비 그 치료한 것도 없습니다. 수액 맞은 것밖에 없는데 검사비가 이백오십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많은 검사를 통해서 이상이 없다는 결론을 받았는데도 일할 자신이 안 쓰더라고요. 그 트라우마가 생기니까 막 그냥, 근데 다행히 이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일하게 돼서 너무 다행입니다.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반갑고요. 아무튼 잘 적응해서 요 단계만 넘기면, 저는 진짜 대학을 못 가서 열아홉 살 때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. 중학교 때 물론 뭐 신문 배달하고 뭐 이런 아르바이트 뭐 고등학교 때 하고 이런 건 빼고더라도 사, 첫 사회생활을 열아홉 살 때 부산에서, 저는 서울 토백입니다. 근데도 부산까지 남들 다 대학 가고 그러는데 나는 창피해서 멀리 떨어진 부산 가가지고 아라이 식당에서 무슨 일인지 아시겠죠? 그냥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제 집사람도 이 채널을 보니까 그거부터 시작해서 그 힘든 뱃일도 해보고 배도 통발이배, 트롤선, 대구리배 몇 년을 타봤습니다. 정말로 멀미만 해도 이 똥물까지 다 기어올리죠. 그만큼 힘든 일입니다. 그거에 적응하고 뱃일 자체가 바다에서뿐만이 아니고 육지에 와서도 하역 작업하고 바로 돌려치기 하면 얼음 싣고 상자 싣고 기름 싣고 부식 싣고 식구미 한다 그러거든요. 그것도 했죠. 그 다음에 옛날 노가다는 지금처럼 무슨 안전모, 안전화, 무슨 안전벨트 이런 게 있던 시절이 아닙니다. 그냥 저는 그때 덴조 일을 했었는데 천장, 지금은 경량철골이라고 그러죠. 옛날 노가다는 정말 힘듭니다. 잔업 시간에 따라 무슨 일 점 오 배, 이 배 이런 것도 없고 하루 일당이 사천삼백팔십오 원, 하루 일당이 사천삼백팔십오 원입니다. 팔십삼 년도인가 그랬죠. 그렇게 힘든 일들을 다 겪어내고 그래서 일에는 겁이 안 났었습니다. 그런 저도 그런 기억만 남고 추억만 있지 힘든 일에 대한 한 가지 일을 계속 뭔가 해왔으면 그런 일이 지금도 우습겠죠. 근데 그런 추억만 남은 제 입장에선 아우, 근데 힘든, 힘든 일이 정말 두렵습니다. 근데 저는 배운 게 없으니까 몸으로 살아야죠. 응? 가진 기술도 없고 참 그렇다고 불성실하게 아주 산 것만도 아닌데 지금 게으른 면은 있었죠. 하지만 앞으로 남은 인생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무튼 분당 가서 일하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그곳에서 영상 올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진짜 <laughs> 따뜻한 선배로서 인생에 어떠한 도움이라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, 아, 물론 잘 살고 성공하신 분들한테 저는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저처럼 힘들고 어렵게 사시는 또 많은 분들한테 따뜻한 형으로, 선배로, 좋은 자로서 제가 알, 그동안 느끼고 몸으로 겪었던 그런 얘기들을 드리는 거니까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해 주세요. 예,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